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갑작스레 터진 생방송 속 충격 발언, 그리고 그 중심에 선 단 한 사람, 김용빈. 모두가 축제의 밤이라 여긴 그날, 화면 속 김용빈의 눈빛은 예사롭지 않았다. 마이크를 든 그의 손끝은 흔들리지 않았지만 말문을 여는 순간 현장은 순간 얼어붙었다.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 트로트계 진 김용빈이 공중파 생방송 중 별표 별표 점수에 이의가 있다면 직접 말씀해 주십시오. 저도 기다리겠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단호히 말할 줄은. 무엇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을까? 단순한 오해였을까? 아니면 오랫동안 쌓인 누군가의 불편한 시선에 대한 일침이었을까? 무대는 웃고 있었지만 그의 내면은 흔들리고 있었던 것인지도 모른다. 그날의 방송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었다. 그것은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한 명의 진심 어린 가수가 별표 별표 정당함과 자존심 별표 별표를 걸고 던진 마지막 경고이자 선언이었다. 김용빈을 오래 지켜본 팬들은 안다. 그는 단 한 번도 스스로를 과장하거나 억지로 부풀리지 않았다. 무대 위에서든 무대 아래에서든 늘 묵묵히 진심을 담아 노래해왔다. 그런 그가 직접적으로 점수를 언급하고 논란을 정면으로 마주한 건 매우 이례적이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게 김용빈이다. 누가 뭐래도 진짜는 진짜다. 속 시원하다. 누가 그런 소리 했는지 이제 떨고 있겠네. 온라인 커뮤니티는 그날 이후 말 그대로 들끓었다. 한편에서는 이런 강단 있는 태도가 오히려 더 신뢰를 준다 며 칭찬했고, 또 다른 편에서는 방송 중 발언은 위험했다는 의견도 존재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그를 향한 신뢰는 무너지지 않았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의 무게를 아는 예술가다. 때로는 사랑 노래로, 때로는 서름과 눈물의 노래로 팬들의 마음을 울려왔다. 그런 그가 이번 논란을 통해 보여준 태도는 가수로서의 태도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정의감, 소신, 그리고 책임감의 상징이었다. 특히 이번 논란은 점수 시스템 자체에 대한 불신과 연결되며 방송계 전반에 경종을 울렸다. 많은 전문가들 역시 이제는 시스템을 재정비할 때라며 김용빈의 발언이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평가했다. 김용빈의 경고는 누군가를 향한 저격이 아닌 자신의 무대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방어선이었던 셈이다.
그렇다면 과연 김용빈은 왜 그 타이밍에 그런 발언을 했을까? 단순한 충동이었을까? 아니면 준비된 메시지였을까? 팬들 사이에서는 그가 평소 매우 섬세하고 계산적인 성격이라는 점에서 이 발언 역시 사전 숙고한 선택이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 실제로 제작진 측도 방송 이후 현장 분위기는 긴장됐지만 김용빈의 발언이 불편하지 않았다. 오히려 시청자 입장에서 시원한 감정이 있었다는 피드백이 많았다. 고 전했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이번 발언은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의 위치에서 벗어나 문화적 영향력을 갖춘 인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결국 이 사건은 김용빈에게 위기이자 기회였다. 당당히 본인의 목소리를 낸 그는 오히려 더 큰 팬층의 지지를 받게 되었고 언론과 대중은 그의 발언 하나하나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되었다. 어쩌면 그는 이미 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이 말을 하면 파장이 클 것이다. 그럼에도 그는 말했다. 진짜를 위해서. 앞으로 그는 어떤 길을 걸을까? 이 파장을 어떻게 넘어설까? 그리고 방송가와 제작진은 이번 일을 계기로 무엇을 바꾸게 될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다시는 가볍게 언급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다. 별 김용빈의 진짜 무대는 이제 시작일지도 모른다. 모든 시선이 그의 다음 발언, 다음 무대로 향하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진정성이라는 무기가 함께할 것이다. 김용빈의 발언, 시원한 소신인가? 아니면 방송 중 부적절한 선택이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김용빈이 생방송 중 점수 논란을 직접 언급하며 경고성 발언을 한 장면은 단순한 우발적 발언이라 보기 어렵다. 이는 가수로서의 자존감, 무대에 대한 책임, 팬에 대한 진정성을 담은 의도적 행위였다고 평가된다. 특히 진 타이틀을 달고 무대에 오르는 그가 점수 시스템에 대해 공개적으로 의견을 낸 것은 단순한 개인의 불만이 아닌 제도적 신뢰의 균열이 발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은 이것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점수라는 수치를 얼마나 맹신해왔는가? 김용빈의 발언은 단순한 논란을 넘어서 예능 시스템 전반에 대한 재점검을 요구하는 시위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기존 연예인들은 논란이 생기면 침묵 또는 사과라는 두 가지 선택지를 택했다. 하지만 김용빈은 제3의 길을 열었다. 나는 내 입으로 말하겠다. 팬덤과 대중은 더 이상 수동적 소비자가 아니다. 스타의 진심과 태도를 날카롭게 평가한다. 그런 점에서 김용빈의 이번 선택은 오히려 현대 팬덤의 정서를 정확히 꿰뚫은 전략적 소통이라고도 볼 수 있다. 그의 이 발언은 단순히 점수 논란에 국한되지 않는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가수는 도구가 아닌 주체가 될 수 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김용빈은 침묵하지 않았고 그 용기에 팬들은 환호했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의 반응은 거의 폭발 수준이었다. 김용빈답다, 속이 시원하다 는 댓글이 이어졌고 일부는 해당 방송사를 향해 강한 불신을 표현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의 반응일까? 오히려 그 반대다. 팬들은 그간 수많은 무대 속에서 김용빈이 보여준 성실함과 꾸준함을 알고 있다. 그렇기에 그가 공개적인 입장을 내놓을 정도면 그만큼 상황이 심각하다는 해석을 내릴 수밖에 없다. 팬들의 분노는 그 자체로 신뢰의 반사작용이었다는 사실. 우리는 간과하고 있는 건 아닐까? 김용빈의 발언 이후 전문가들이 하나둘 입을 열었다. 공정성과 투명성을 핵심으로 하는 방송 포맷이 지금처럼 출연진의 신뢰를 얻지 못한다면 결국 시청자의 이탈도 시간 문제라는 것이다. 이번 사건은 출연자와 방송 제작자 사이의 암묵적 균형이 무너졌다는 경고등이다. 김용빈의 발언이 개인의 용기였는가, 아니면 시스템을 향한 사회적 요구였는가? 제작진은 이 질문 앞에 솔직하게 대답할 수 있을까? 지금이야말로 예능 제작의 기준점을 다시 설정해야 할 시점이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 발언을 김용빈이 했다는 점이다. 평소 조용하고 부드러운 이미지, 무대에서의 절제된 감정선, 팬과의 따뜻한 소통 등 모든 면에서 순한 이미지로 알려진 그가 정면 돌파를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큰 충격이다. 이는 곧 그가 얼마나 이 문제에 대해 절박한 감정을 갖고 있었는지, 그리고 진이라는 타이틀의 무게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보여준다. 누가 봐도 점잖은 김용빈, 그가 이렇게까지 말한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 바로 이 지점에서 대중은 더욱 깊이 몰입하게 된다. 결론적으로 김용빈의 발언은 단순한 논란을 넘어 지금 트로트계와 방송계가 고민해야 할 큰 물음을 던졌다. 팬덤과 대중은 더 이상 수동적 존재가 아니면 스타들 역시 침묵 대신 책임 있는 언어를 택하는 시대가 도래했음을 보여준 상징적 장면이었다. 마이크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김용빈의 발언, 무리수였을까요? 아니면 필연적인 선택이었을까요? 지금 이 순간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당신의 한 줄이 이 논의를 더 깊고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김용빈이다. 끝까지 진실하게 간다. 방송에서 저 정도로 말할 정도면 얼마나 속이 상했을까? 팬으로서 마음이 아프다. 진짜 가수는 다르다는 걸 증명해줬다. 무대 위의 태도도, 마이크를 잡는 그 순간까지도 그동안 아무 말 없이 웃으며 넘어간 거 다 참은 거였나 보다. 드디어 터졌다. 속 시원하다. 누가 봐도 이상했던 점수 대신 말해줘서 고맙다. 진정성이 느껴져서 더 눈물 났다. 이렇게 팬 생각하는 가수 또 없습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전문가들의 평가. 이정민 방송평론가. 김용빈 씨의 발언은 매우 이례적이지만 그만큼 강한 확신과 용기가 담겨 있었다고 봅니다. 생방송이라는 위험 요소 속에서도 본인의 의사를 분명히 밝힌 점은 매우 인상 깊었고, 동시에 이 사안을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김세진 문화칼럼니스트. 최근 대중은 연예인다운 모범보다 사람다운 진심을 더 중시합니다. 김용빈의 행동은 이런 흐름 속에서 매우 적절한 타이밍에 터졌고 오히려 그의 이미지에 긍정적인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박선우 음악평론가. 트로트계는 보수적인 시선이 강한 장르인데 그런 장르 안에서 이런 직접적인 의사표현은 드물죠. 김용빈은 이번 사건으로 단순한 진이 아닌 시대를 읽는 젊은 리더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방송국 PD 익명 제보. 제작진 입장에선 상당히 당황스러웠던 순간일 겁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출연자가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지 못한 시스템이 문제죠. 결국 김용빈이 말한 건 공정함입니다. 내 여론이 던지는 질문들. 왜 출연자가 직접 공정성에 대해 말해야 했을까? 점수에 대한 불신은 오직 팬들만의 생각일까? 아니면 제작진도 알고 있었던가? 이런 상황에서 다른 출연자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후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들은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요약하자면 김용빈의 발언은 팬들에게는 대리 발언으로, 전문가들에게는 변화의 신호탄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단순한 논란으로 끝나지 않고 프로그램 운영 방식, 방송 제작 윤리, 그리고 스타의 역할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말풍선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용감한 행동일까요? 무리수였을까요? 지금 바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